알려지지 않은 이야기 뒤에는 언제나 빛보다 먼저 달려가는 진심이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늘 임영웅이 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마지막을 장식한 뉴스는 그 어느 때보다도 따뜻했고 동시에 뜨거웠다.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에서 남자 베스트 솔로상 수상, 개인 유튜브 채널의 대히트, 그리고 팬들의 보물찾기 같은 감동의 순간들까지. 단지 하나의 뉴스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넘어 전 아시아가 함께 나눈 감동의 기록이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남자 솔로 부문에서 임영웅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대중과 예술 사이를 오가는 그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호칭 하나로는 담기지 않는다. 이날 시상식에는 찬원, 지수 등 내로라 하는 스타들이 함께했고 임영웅의 수상 순간은 다시 한번 국민 가수라는 칭호를 되새기게 만들었다. 무대 위에서 그가 수상 소감을 밝히는 대신 뒤늦게 알려진 한 장의 사진은 더 큰 화제를 낳았다. 성우 남도형, 셰프 태윤, 유튜버 궤도 등과 함께한 사적인 모임에서 찍은 사진 한 장. 팬들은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수많은 스토리를 그려냈다. 남도형 성우는 최근 방영된 다큐멘터리 흑백요리사에서 내레이션을 맡으며 태윤 셰프와 인연을 이어왔다. 궤도는 이미 임영웅과 친분이 있는 유튜버로 이 삼각 연결고리가 만든 인연의 사실은 결국 임영웅과의 조우로 이어졌다. 팬들은 진짜 인복이 많은 사람이라며 훈훈한 반응을 보였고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 멤버 조합 너무 힐링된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무엇보다 시상식이라는 공식적 무대 뒤에 존재하는 인간 임영웅의 면모가 그려져 오히려 더 진하게 다가왔다. 그는 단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었다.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라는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오랜만에 한국을 찾은 지인 부부에게 서울 곳곳을 소개하며 가이드 영웅으로 변신했다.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인기 급상승 일 위를 기록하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낸 이 콘텐츠는 임영웅이라는 인물이 가진 따뜻함의 총집합과도 같았다. 공항에서 지인을 맞이하는 순간부터 순댓국집에서 나누는 식사, 메이크업을 위해 올리브영을 방문한 장면, 그리고 남산 돈가스를 함께 나누며 웃음 짓는 그의 모습까지 전부가 화제였다. 특히 남산에서 하트 자물쇠를 거는 장면은 임영웅의 우정이라는 주제로 화제가 되었고 팬들은 곧장 현장을 찾아 실제 자물쇠를 찾아내 인증샷을 올렸다. 이어서 스티커 사진을 붙였던 자판기와 위치까지 찾아내는 팬들의 웅지순례가 시작되면서 남산은 일약 새로운 성지로 떠올랐다.
이번엔 자물쇠, 다음엔 한옥마을이라는 말이 돌며 팬들 사이에서 서울 여행 코스의 표준이 바뀌고 있다는 평가까지 등장했다. 뿐만 아니다. 임영웅이 방문한 은평 한옥마을의 전통 찻집도 유명세를 탔고 그가 입은 한복과 촬영지, 대화 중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워에 대해 언급한 장면은 신곡 발표 일정에 대한 힌트로 해석되었다. 실제로 팬들은 영상 속 대화 내용을 분석해 정규 이 집은 유월 중순 공개될 확률이 높다는 나름의 예측을 세우기도 했다. 해외 작곡가들과의 협업, 한글 가사 작업에 대한 고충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장면은 음악인으로서의 진지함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런 가운데 임영웅 숲에서는 뜻깊은 일이 벌어졌다. 서울 서초구 한 공원에 조성된 이 공간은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해 만든 영웅의 정원이다. 최근 이곳에서 한 팬이 우연히 떨어져 있던 스티커 사진을 발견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임영웅이 남산에서 찍어 붙여놓은 바로 그 사진의 복사본이었다. 팬들은 이 작은 기적을 두고 마치 영웅님이 우리에게 남긴 보물 같다며 감격했고, 해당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 한 장의 사진으로 일 년은 행복하게 살 것 같다고 적었다. 이 장면은 순식간에 각종 커뮤니티에 퍼졌고 기적의 스티커라 불리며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다. 박영일 씨의 인스타그램 글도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임영웅의 군 시절 선임이자 이번 서울 투어의 동반자인 그는 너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라며 사람에게 주는 울림이 음악보다 더 크다는 문장을 남겼다. 글에는 임영웅이 직접 건네준 자물쇠, 사진, 감사 편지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고 팬들은 이런 친구가 곁에 있다는 게 부럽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냈다. 일부 팬들은 댓글로 그의 진짜 음악은 인간성이다라고 적으며 진정성 있는 인간관계와 따뜻한 인품에 주목했다. 여기에 더해 여러 매체에서는 임영웅의 음악과 태도에 대한 칼럼을 잇따라 발표했다. 한 음악평론가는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서정성과 정직함이 그대로 반영된 곡이다라고 평했다. 또 다른 칼럼에서는 정규 이 집을 기다리는 팬들과의 대화 방식 자체가 예술이라며 그는 단순히 음원을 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서사를 만들어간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영상 속 임영웅은 곡 작업 중 친구들에게 피드백을 받고 가사 표현에 대해 고민을 나누며 진짜 음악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영상 한 편에 하루가 꽉 찬다. 남산 케이블카 타고 울컥한 건 처음이다. 앨범 기다리다 지쳤는데 이렇게 근황을 알려줘서 감사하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해외 팬들은 영어, 일본어 자막 요청과 함께 우리 도시도 한번 가이드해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다. 일부 팬은 아예 남산에서 자물쇠를 걸고 다음 콘서트는 꼭 함께 하자는 다짐의 글을 남기기도 했다. 그렇다면 정규 이 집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유튜브 영상 속 힌트를 토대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워가 발매된 후 정규 앨범이 공개될 예정이다. 둘째, 해외 작곡가와의 협업곡이 다수 포함된다. 셋째, 임영웅 본인의 참여율이 일집보다 높다. 넷째, 가사에 실린 경험은 이번 서울 투어, 팬과의 교감, 그리고 개인적인 관계들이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다. 다섯째, 유월 중순에서 말 발매가 유력하다. 여섯째, 타이틀곡은 다수의 피드백을 통해 최종 선정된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 그 자체다. 노래는 귀로 듣는 것이지만 임영웅의 콘텐츠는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낀다. 이번 영상 하나만 보더라도 그가 팬들과 얼마나 진심으로 소통하고 있는지, 그리고 음악적인 영역까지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접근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결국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음원 성적이나 트로피의 개수를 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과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지는 존재로 남는다. 개인적인 감정을 나누자면 이번 서울 투어 영상은 마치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은 여운을 남겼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 사람은 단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누구보다 따뜻하고 성실한 친구였다. 팬을 향한 그의 눈빛은 늘 다정했고 친구에게 건넨 자물쇠는 작은 물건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임영웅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음악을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노래하는 음악 그 자체였다. 이제 유월, 그의 정규 이 집이 베일을 벗을 날이 머지않았다. 남산의 케이블카, 올리브영의 향기, 자물쇠에 담긴 약속. 그 모든 조각들이 모여 또 하나의 음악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임영웅의 노래는 끝나지 않는 이유를. 임박한 컴백, 임영웅의 정규 이 집을 기대하는 팬이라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